세상에서 한국을 가장 사랑하는 나라를 찾아서 국민 5명 중 1명이 한국을 방문한 나라가 있다? 영국의 저명한 여행 전문 매체에서 일하는 베테랑 기자 제임스 해리스는 모니터에 뜬 숫자를 보고 자신도 모르게 얼굴을 가까이 들이밀었다. 전 세계 50여 개국을 취재해온 그였지만 이렇게까지 놀라운 데이터는 본 적이 없었다. 뭔가 잘못된 게 아닐까? 제임스는 몇 번이고 수치를 확인했지만 숫자는 변하지 않았다. 2024년 한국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 수가 드디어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다. 이는 팬데믹 이전 최고 기록이었던 2019년을 훌쩍 뛰어넘는 역사적인 숫자였다. 한국 관광산업은 코로나19의 충격에서 완벽한 V자 반등을 이뤄낸 것은 물론 유례없는 호황을 맞이하고 있었다. K컬처의 위상과 더불어 원화의 환율적 이점까지 더해져 과거 첨단 기술의 나라라는 인상이 강했던 한국은 이제 합리적인 가격에 다채로운 음식과 깊이 있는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여행지로 급부상했다. 장엄한 산과 푸른 바다, 세계를 사로잡은 K푸드, 그리고 그 속에 녹아있는 따뜻한 정칭, 이를 경험하기 위해 전 세계에서 관광객들이 몰려들었다. SNS의 영향력도 막강했다. 관광객들이 스마트폰으로 찍은 경복궁의 고즈넉한 야경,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치킨과 떡볶이 사진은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돌아가기 싫어요. 무조건 다시 올 겁니다. 와 같은 실제 방문객들의 열정적인 후기는 새로운 관광객을 끌어들이는 선순환을 만들어냈다. 그렇게 한국 관광 열풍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었다. 하지만 제임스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이러한 거시적인 현상이 아니었다. 그의 심장을 뛰게 한 것은 인구 대비 경이로운 방한 비율을 보이는 어느 한 나라의 데이터였다. 국민 5명 중 1명이 한국 여행 경험이 있는 나라. 길거리에서 무작위로 5명에게 말을 걸면 그중 1명은 한국 여행의 추억을 생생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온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대화에서 한국이 화제에 오르지 않는 날이 드물 정도라니. 정말 이런 나라가 존재한단 말인가? 더 이상 앉아있을 수만은 없었다. 제임스는 곧장 편집장실로 달려가 외쳤다. 이 숫자가 진짜인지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습니다. 현지 취재를 허락해 주십시오. 그의 뜨거운 열정에 편집장은 고개를 힘차게 끄덕였다. 그렇게 세상에서 한국을 가장 사랑하는 나라를 찾는 특별 취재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 제임스는 먼저 방대한 데이터 분석에 착수했다. 한국관광공사가 발표한 통계, 각국의 여행 동향 조사, 글로벌 미디어의 뉴스 기사, 그리고 여행사들이 공개한 보고서까지 그는 가능한 모든 정보를 수집해 꼼꼼히 검토했다. 2024년 방한 외국인 관광객 수 순위를 살펴보니 단연 중국과 일본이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였다.
지리적으로 가깝고 문화적 교류가 깊으니 어쩌면 당연한 결과였다. 하지만 제임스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다. 단순히 방문객 수가 많다고 해서 그 나라가 한국을 얼마나 깊이 사랑하는지 측정할 수는 없다는 것이었다. 인구가 많은 나라에서 많은 사람이 오는 것은 당연한 이치다. 그는 진정으로 한국을 사랑하는 나라를 찾기 위해서는 다른 관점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제임스는 단순 방문객 수가 아닌 인구 대비 한국 방문 경험자 비율에 주목하기로 결정했다. 어느 나라 국민들이 한국에 대해 진정으로 높은 관심을 보이는지 알려면 그 나라 국민 중 얼마나 많은 비율이 한국 땅을 밟아봤는지를 봐야 한다는 것이었다. 이러한 관점으로 각국의 데이터를 다시 세밀하게 들여다보자 예상치 못한 한 나라가 수면 위로 떠올랐다. 바로 동남아시아의 작은 도시국가 싱가포르였다. 싱가포르의 인구는 약 500만여 명. 그런데 이 나라에서 한국을 찾는 관광객 수는 매년 놀라운 수준이었다. 단순 계산으로도 매년 인구의 상당한 비율이 한국을 방문하고 있었으며 이는 전 세계적으로도 극히 높은 수치였다. 더욱 주목할 점은 싱가포르 관광객들의 재방문율이었다. 여러 여행업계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을 찾은 싱가포르인 대다수는 여러 번에 걸쳐 한국을 다시 찾는 경향이 뚜렷했다. 실제로 현지 여행사와 한국 관광 관련 기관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싱가포르 국민 5명 중 1명은 적어도 한 번 이상 한국에 가봤을 것이라는 추산이 공공연하게 돌고 있었다. 이는 단순한 유행으로 설명할 수 없는 숫자였다. 한 사람이 여러 번 방문하는 열성 팬층과 처음 한국을 방문하는 신규 유입층이 수년간 누적된 결과라고밖에 볼 수 없었다. 제임스는 이 수치를 보며 확신했다. 데이터는 과장이 아니었다. 이 나라 사람들은 정말로 한국을 특별하게 생각하고 사랑하고 있었다. 데이터가 가리키는 친한 국가 싱가포르. 동남아시아 말레이 반도 끝에 위치한 이 작은 도시국가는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사회가 안정되어 있다. 이런 풍요로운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싱가포르인들은 세계 어디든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다. 유럽, 미주, 호주 등 선택지는 무한할 터였다. 그런데도 그들이 가장 사랑하는 여행지로 한국을 꼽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닐 것이다. 데이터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분명히 있어. 제임스는 직접 현지에 가서 자신의 눈으로 확인해야겠다고 다짐했다. 그는 즉시 비행기 표를 예매하고 싱가포르로 떠날 채비를 했다. 싱가포르 창이 국제공항 도착 라운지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현지 코디네이터인 에밀리였다. 그녀는 32세의 싱가포르 여성으로 유창한 영어는 물론 한국어까지 능숙하게 구사하는 재원이었다. 대학 시절 한국으로 교환학생을 다녀온 경험이 있으며 졸업 후에도 한국 기업과 비즈니스를 자주 해왔다고 했다. 그녀 자신도 엄청난 한국 팬으로 지금까지 한국을 15번 이상 방문했다고 한다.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제임스를 보며 에밀리는 해맑게 웃으며 말했다. 싱가포르에서는 흔한 일이에요. 전 오히려 적게 간 편일지도 몰라요. 제 친구 중에는 20번 넘게 간 친구도 있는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임스는 이번 취재가 예상보다 훨씬 더 흥미진진해질 것임을 직감했다.
데이터가 보여준 숫자는 결코 과장이 아니었다. 에밀리의 안내를 받아 공항을 나서자 열대 특유의 후덥지근한 공기가 제임스를 감쌌다. 적도 바로 아래에 위치한 싱가포르는 1년 내내 덥고 습했다. 제임스가 가장 먼저 향한 곳은 싱가포르 최대의 번화가인 오차드 로드였다. 그는 이곳에서 직접 시민들에게 말을 걸어보기로 했다. 질문은 간단했다. 혹시 한국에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처음 말을 건 상대는 쇼핑백을 든 20대 여성 2명이었다. 그들은 서로를 마주보며 웃더니 망설임 없이 당연하죠 라고 답했다. 한 명은 5번, 다른 한 명은 7번을 다녀왔다고 했다. 다음 여행도 한국으로 갈 계획이라며 이번엔 미식의 도시 경주에 가서 옛 정취를 느끼고 싶어요 라고 눈을 반짝였다. 다음으로 만난 사람은 IT 기업에 다닌다는 28세 청년 리웨이밍 씨였다. 그는 지금까지 한국을 8번 방문했으며 1년에 2번은 한국에 가지 않으면 몸이 근질거린다고 말했다. 서울, 부산, 제주는 물론이고 강릉, 여수, 안동까지 웬만한 곳은 다 가봤다는 그는 다음 목표는 설악산에서 일출을 보는 거예요. 그 차갑고 상쾌한 공기를 마시는 게 꿈입니다 라고 말하는 그의 표정은 마치 사랑하는 연인에 대해 이야기하는 듯 행복해 보였다. 두 아이의 어머니인 사라림 씨는 내 식구가 매년 반드시 한국으로 가족 여행을 간다고 했다. 아이들이 한국의 놀이공원과 길거리 음식을 정말 좋아해요. 여행에서 돌아오자마자 다음엔 언제 또 가? 라고 물을 정도라니까요. 싱가포르에는 없는 사계절의 변화, 특히 하얀 눈을 볼 수 있다는 건 아이들에게 정말 특별한 경험이죠. 사라는 그렇게 말하며 휴대폰에 저장된 가족 여행 사진을 자랑스럽게 보여주었다. 제임스는 약 1시간에 걸쳐 총 10명을 인터뷰했다. 결과는 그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다. 무려 10명 중 9명이 한국에 가봤다고 답한 것이다. 게다가 절대 다수가 여러 번 방문한 경험이 있었다. 3번 이하로 가본 사람이 오히려 소수일 정도였고 5번, 7번, 심지어 10번이라는 놀라운 횟수를 말하는 사람도 많았다. 제임스는 자신도 모르게 메모하던 손을 멈추고 이 숫자가 가진 의미를 곱씹었다. 싱가포르인들의 한국 사랑은 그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고 뜨거웠다. 이어서 제임스는 한국 여행 전문 여행사를 찾아갔다. 책임자인 아론 씨는 이 업계에서 20년 이상 몸담은 베테랑이었다. 사무실에 들어서자 벽면 가득 한국 각지의 아름다운 포스터가 붙어 있었다. 하늘을 찌를 듯 솟은 롯데월드타워, 노을 지는 부산 해운대의 풍경, 숲속을 달리는 강릉의 바다 열차까지 마치 한국관광공사 홍보관에 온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였다. 아론 씨에 따르면 싱가포르인들에게 한국은 부동의 인기 여행지 1위였다. 물론 환율 영향도 크죠. 원화가 상대적으로 저렴해지면서 예전보다 더 마음껏 미식과 쇼핑을 즐길 수 있게 됐으니까요. 그는 그렇게 설명하면서도 말을 이었다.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싱가포르 사람들은 한국 특유의 정칭을 정말 좋아해요. 이건 돈 문제로만 설명할 수 없는 더 깊은 차원의 매력입니다. 취재를 이어가던 제임스는 이번엔 한글을 가르치는 어학원을 방문했다.
싱가포르에서 10년 넘게 한글을 가르쳐온 한국인 김 선생님을 만나기 위해서였다. 교실에 들어서자 20여 명의 학생들이 뜨거운 학구열을 불태우며 한글을 배우고 있었다. 김 선생님에 따르면 학생들이 한글을 배우는 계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했다. 약 40%는 K-팝, K-드라마, 예능 프로그램 등 한류 콘텐츠 때문이었다. BTS나 블랙핑크의 노래 가사를 직접 이해하고 싶어서, 좋아하는 배우가 나오는 드라마를 자막 없이 보고 싶어서 배우기 시작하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 나머지 약 60%는 보다 실용적인 이유, 즉 한국과 무역하는 회사에서 일하거나 한국 여행을 더 깊이 있게 즐기고 싶어서 배우는 사람들이었다. 쉬는 시간, 한 학생이 제임스에게 말을 걸어왔다. 이미 한국을 12번이나 다녀왔다는 30대 남성이었다. 한글을 읽을 수 있게 되면 여행의 즐거움이 몇 배는 커져요. 그는 유창한 한국어를 섞어가며 말했다. 시장에서 아주머니와 직접 대화하고 식당 메뉴판을 막힘없이 읽을 수 있게 되는 것만으로도 내가 단순한 관광객이 아니라 그 땅의 일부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 그의 말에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깊은 애정이 담겨 있었다. 제임스는 그 진솔한 태도가 그 어떤 데이터보다 싱가포르인들의 한국 사랑의 깊이를 웅변하고 있다고 느꼈다. 제임스는 노트북에 빠르게 기록하며 싱가포르인들의 한국 사랑이 얼마나 진실된 것인지 실감했다. 이것은 단순한 유행이나 열풍이 아니었다. 그보다 더 깊고 단단한 무언가가 있었다. 그 정체를 파헤치기 위해 제임스는 더 깊이 파고들기로 했다. 여행사 대표 아론 씨, 한글학원 김 선생님, 그리고 거리에서 만난 수많은 싱가포르인들의 이야기를 종합해본 결과 싱가포르인들이 한국에 매료되는 이유는 크게 5가지로 요약할 수 있었다. 제임스는 각 이유를 하나씩 심층적으로 분석하기로 했다. 첫째, 자연의 다양성과 기후에 대한 동경이다. 적도 바로 아래에 위치해 1년 내내 무더운 싱가포르와 달리 한국은 뚜렷한 사계절과 다채로운 자연 환경을 자랑한다. 봄이면 흐드러지는 벚꽃, 여름이면 펼쳐지는 부산의 푸른 바다, 가을이면 붉게 물드는 설악산의 단풍, 그리고 겨울이면 만나는 새하얀 눈. 영원한 여름의 나라에 사는 사람들에게 가까운 거리에서 전혀 다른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한국은 마치 비밀의 정원과도 같은 곳이다. 둘째, 전통과 현대의 조화에 대한 경외감이다. 싱가포르가 젊고 현대적인 국가인 반면 한국은 유구한 역사와 풍부한 문화유산을 간직하고 있다. 경복궁의 장엄함, 경주 불국사의 고즈넉함, 안동 하회마을의 고풍스러운 정취는 싱가포르인들의 마음을 강하게 끌어당긴다. 동시에 서울 강남의 세련된 모습과 홍대의 자유분방한 분위기가 공존하며 독특한 도시의 매력을 만들어낸다. 셋째, 거부할 수 없는 음식의 매력이다.
불고기, 비빔밥, 김치, 그리고 세계를 평정한 K치킨까지 한국 음식은 이제 전 세계적인 사랑을 받고 있지만 본고장에서 먹는 맛은 역시 특별하다. 미쉐린 스타를 받은 고급 레스토랑부터 서민들의 사랑을 받는 광장시장의 빈대떡까지 어디서 무엇을 먹든 감동을 선사한다. 특히 싱가포르의 음식 문화와 비슷하면서도 확연히 다른 매운맛의 매력에 푹 빠진 이들이 많다. 넷째, 안전성과 편리성이다. 세계 최고 수준의 치안을 자랑하는 싱가포르처럼 한국 역시 매우 안전한 나라로 정평이 나 있다. 밤늦게 여성이 혼자 다녀도 불안하지 않을 정도다. 서울의 지하철 시스템은 깨끗하고 정확하며 와이파이도 어디서든 잘 터진다. 또한 편의점의 밀도와 서비스는 상상을 초월한다. 이러한 편리함은 편안한 여행에 익숙한 싱가포르인들조차 감탄하게 만든다. 다섯째, 한류라는 막강한 문화적 영향력이다. 대장금 같은 고전 드라마부터 현재 전 세계를 휩쓰는 K-팝 아이돌과 영화에 이르기까지 한국의 대중문화는 싱가포르에서 항상 높은 인기를 누려왔다. 많은 싱가포르인들은 한국 노래를 들으며 자랐고 한국 드라마를 보며 울고 웃었다. 드라마 촬영지를 직접 방문하고 좋아하는 아이돌의 흔적을 따라 여행하는 것은 그들에게 한국 여행의 가장 큰 동기 중 하나가 된다. 취재 막바지 제임스는 싱가포르 시내의 한 식당가를 둘러보기로 했다. 놀랍게도 거리 곳곳은 한국 음식점들로 가득했다. 유명 치킨 프랜차이즈, 떡볶이 전문점, 한국식 카페와 고깃집은 물론 한국의 유명 베이커리 체인까지 진출해 있었다. 에밀리에 따르면 지난 10년간 싱가포르 내 한국 외식 브랜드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며 주말이면 인기 있는 가게 앞은 긴 줄로 인산인해를 이룬다고 했다. 한국의 맛은 이미 싱가포르 식문화의 일부로 완벽하게 자리 잡은 것이다. 그런데도 많은 싱가포르 사람들은 현지의 맛은 다르다며 한국으로 떠나요. 에밀리가 그리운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싱가포르에서도 맛있는 한국 음식을 먹을 수 있지만 한강공원에서 밤바람 맞으며 먹는 치맥의 맛은 정말 특별하거든요. 아마 그 활기찬 분위기와 정 때문이겠죠? 거리 인터뷰에서도 한국 편의점에 대한 찬사를 많이 들을 수 있었다. 한국 편의점은 정말 최고예요. 삼각김밥, 컵라면, 도시락은 물론이고 온갖 신기한 콜라보 상품들까지 웬만한 식당보다 더 재미있어요. 편의점마저 감동을 주는 나라, 한국. 제임스는 다시 한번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저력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며칠간의 싱가포르 취재를 마친 제임스는 귀국길에 올랐다. 창이 공항 라운지에서 비행기를 기다리며 그는 취재 수첩을 몇 번이고 다시 읽었다. 거리에서 만났던 사람들의 환한 미소, 여행사 대표 아론 씨의 열정적인 목소리, 한글을 배우던 학생들의 진지한 눈빛, 모든 것이 그의 뇌리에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다. 런던으로 돌아온 제임스는 곧바로 기사 작성에 착수했다.
기사의 제목은 이렇게 정해졌다. 세계 1위 친한 친한 국가를 발견하다. 국민 5 중 하나가 한국을 찾는 놀라운 나라 싱가포르. 기사가 공개되자 순식간에 전 세계적인 화제가 되었다. 세계 최고의 한국 팬은 싱가포르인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은 SNS를 통해 삽시간에 퍼져나갔다. 싱가포르인들의 한국 사랑, 스케일이 다르네. 5명 중 1명이라니 거의 한국을 제2의 고향처럼 드나드는 수준. 이 정도면 싱가포르는 한국의 명예특별시로 임명해야 한다 등 놀라움과 유머가 섞인 댓글이 세계 각지에서 쏟아졌다. 이 기사는 물론 한국 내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다. 전문가들은 앞으로도 방한 외국인 관광객 증가 추세가 계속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한국 정부의 관광산업 육성 정책, 특히 싱가포르를 포함한 동남아 관광객에 대한 비자 완화 조치와 우호적인 환율이 맞물려 지금이야말로 한국에 가야 할 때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는 분석이다. 물론 한국이 개선해야 할 과제도 있다. 싱가포르에서는 보편화된 비현금 결제가 한국의 일부 전통시장이나 오래된 가게에서는 여전히 어려운 경우가 많아 불편함을 느끼는 관광객이 적지 않다. 교통 표지판이나 안내 시스템 등 외국인 관광객을 위한 언어 환경도 더욱 개선될 여지가 있다. 또한 서울, 부산 같은 대도시뿐만 아니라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지방 소도시들의 매력을 세계에 알리는 것도 중요하다. 강원도의 장엄한 자연, 남해안의 아름다운 풍경, 전라도의 깊은 맛과 멋을 알린다면 몇 번이고 다시 찾고 싶은 단골 관광객을 더욱 늘릴 수 있을 것이다. 싱가포르 국민 5명 중 1명이 한국을 가봤다. 영국 기자 제임스의 취재를 통해 드러난 이 놀라운 사실은 그 이면에 단순한 관광을 넘어선 깊은 애정과 문화적 교감이 있음을 보여주었다. 머나먼 나라의 사람들이 이토록 한국을 사랑하고 여러 번 방문하며 심지어 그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언어까지 배운다는 사실. 이것은 지금 한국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얼마나 자랑스럽고 행복한 일인가.